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십육 쪽에 있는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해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 자녀의 삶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과 십삼 장 말씀의 강해를 통해서 사단에게는 우리 인간들을 미혹하는 그 크게 두 가지의 전략이 있다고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대리인 전략이었습니다. 붉은 큰 용이었던 사탄은 자신이 직접 나서는 것이 아니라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또 땅에서 올라온 짐승 등을 통해서 인간을 끝없이 미혹하고 인간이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살도록, 또 세상 풍습에 따라 살도록, 또 사단의 이간질과 그 유혹에 넘어가서 사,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끝없이 유혹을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두 번째로는 끝까지 예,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는 사탄도 반드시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세상 끝날까지 사탄은 포기하지 않고 인간을 사탄의 자녀 삼기 위해서 그렇게 어, 끝없이 노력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따라서 우리 성도의 삶이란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될 것인가? 바로 하나님 자녀의 그러한 참되고 복된 삶만 이 땅에서 살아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인내와 믿음의 삶인 것을 말씀을 드렸고, 인내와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사랑 실천의 삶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땅에서 내 삶으로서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참다운 삶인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유일하게 하늘에 속한 자가 이 땅 가운데에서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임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십팔 장 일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천사 하나가 내려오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서 온 땅이 환하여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그가 가지고 온 메시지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바벨론이라는 곳이 너무나도 영적 윤리적으로 타락한 더러운 곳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면서 그로 인해서 그 바벨론이 멸망하고 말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여 주신 것입니다. 근데 바벨론은 무려 이때로부터 오백 년 전, 육백 년 전에 이미 멸망한 곳입니다. 그런데 왜 바벨론이 앞으로 멸망할 것이라고 이 천사가 와서 예언을 해줬는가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벨론이 의미하는 바가 따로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바벨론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바벨론은 바로 로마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과 로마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한 세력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에는 세 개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제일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라고 일컬어지는 성전이었는데요. 비씨 구백오십구 년경에 완공이, 솔로몬에 의해서 완공이 된 정말 오늘날의 화폐 가치로서는 수조, 수십조, 수백조를 들여서 만든 아주 화려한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이르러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었고 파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간의 바벨론 유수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들에 의해서 비씨 오백십오 년경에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 굉장히 초라한 그런 성전이 어, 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던 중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당시에 그 왕이었던 헤롯 왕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는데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환심을 사고자 그 좀 보잘것없는 스룹바벨 성전을 증축하고 오늘날로 따진다면은 그 개보수를 하기에 이르렀던 것이죠. 그래서 제삼 성전은 헤롯 성전이 되는 것인데 예수님이 오시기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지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어, 완공은 에이디 육십삼 년경에 이르러서 완공이 됩니다. 그런데 에이디 칠십 년에 이르러서 로마에 의해서 그 제삼 성전, 헤롯 성전이라는 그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이라도 할 수 있고요. 그 성전이 파괴가 되고 마는 것이죠. 한 칠 년 정도밖에 시간 후에 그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성전이 이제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성전 파괴의 세력이었던 로마를, 당시의 로마의 위세는 너무나도 대단했기 때문에 전 세계가 다 로마의 속국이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로마를 로마라고 하지 않고 로마를 성전을 또 파괴했던 과거의 그 세력이었던 바벨론이라고 빗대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했었었는데 여기 이 천사 역시도 그렇게 로마를 바벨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튼 이렇게 죄악이 관영했던 이 바벨론은 반드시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라고 하는 이 두 번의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확고한 그 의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 다음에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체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여기서 표현되어져 있는 만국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성전을 파괴한 세력은 로마인데 왜 만국이 무너졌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가? 당시에는 로마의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은 그 로마로 인해서 다른 그 속국들도 마찬가지로 로마와 같은 죄악 가운데 살았던 것이죠. 또 로마가 죄를 지었던 것은 여기 표현대로, 표현한 대로 따라, 따르면 땅의 왕들이 음행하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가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또 상인들이, 땅의 상인들이 또 사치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경제의 또 지도자급들이 타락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정경이 유착을 했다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단의 간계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 영적인 윤리적인 타락에 의해서 로마와 로마의 제국들이 전부 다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되었지만은 그 뒤에는 사탄의 간계가 도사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곳에서 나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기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하는 바가 이민을 가라고 하는 얘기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참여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과 함께 영원한 멸망에 이르는 영원한 죽음의 그 재앙을 같이 받지 말, 같이 받는 그런 어리석음을 저지르지 말, 저지르지 말 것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내용입니다. 거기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우리를 죄로 이끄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인간의 욕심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세상의 풍습입니다. 세 번째가 사탄의 이런 어떤 이간질과 유혹과 같은 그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에서부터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자유로울 수가 없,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악이 관영된 세상의 풍습을 따르지 않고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더군다나 어, 시시때때로 호시탐탐 그렇게 나를 늘 노리고 있고 나를 집어삼키기 위해서 그 늘 궁리하고 있는 그 사탄의 그러한 야욕에서부터 우리가 벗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해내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그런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기서 나오라는 것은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않을 것을, 악에서부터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임을 분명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바로 죄이고 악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얼마든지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그 죄악을 반드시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면서 어, 동시에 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면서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자신은 여왕이라, 왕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최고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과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는 결단코 불행해질 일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얘기입니다. 자신은 이 땅에서 최고로 살 것이고 결단코 불행해질 일이 없는 사람이라는 그 교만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것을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그들에 대한 저주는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을 그들에게 내리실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라고 심판주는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 속한 자로서 사단의 종노릇하는 사람에게 닥칠 그 분명한 결과는 영원한 멸망일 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그러면 우리 성도들의 삶은 어떠한 삶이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다시 한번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그 영원히 멸망 가운데 처한 자들의 그, 그 저주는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안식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아, 영원한 고통과 저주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러나 십이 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우리를 하늘에 속한 자가 살아내야 될 그 삶은 계명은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예수에 대한 믿음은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과 믿음의 삶 가운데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이것은 인내를 바탕으로 가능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 죄악이 관영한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인내를 갖지 않는다면 말씀을 우리가 지켜 행하고 또 믿음을 우리가 지켜 행하는 그런 삶이 가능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 순종과 믿음의, 믿음을 지키는 그런 귀한 삶은 오직 인내로서 가능한 것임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은 인내를 바탕으로 한 말씀과 믿음의 삶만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여 주시면서 십삼 절 말씀에는 또 내가 이르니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어, 가장 복된 삶은 주 안에서 죽는 삶이 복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그에게 있는, 어, 있을 그 결과는 수고를 그치고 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이르는 그에게 부여되는 것은 영원한 평안과 안식의 그러한 삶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어, 가장 복된 삶의 모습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안에서 살다가 주 안에서 죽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가장 복된 삶은 주 안에서 살다가 주 안에서 죽는 것이라면 가장 저주스러운 삶은 어떠한 것인가? 주 바깥에서 살다가 주 바깥에서 죽는 그런 삶이 가장 저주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안타까운 죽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 안에서 살다가 주 바깥에서 죽는 경우입니다. 어, 내내 신앙생활을 잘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어느 한 인생의 시기에 말년에 이르러서 변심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단에 빠지거나 천주교로 가거나 불교에 또 가거나 심지어 그 무속에 빠지게 되거나 하는 그러한 경, 경향, 어, 경우들이 생기는데, 이러할 경우에도 주 바깥에서 죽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는 영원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것은 안타까운 죽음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대로 어, 뭐라고 할까요? 그 참 아슬아슬한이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아슬아슬한 구원도 있습니다. 그것은 주 바깥에서 살다가 주 안에서 죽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내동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이 세상에 살았었습니다. 근데 죽기 직전에 목사님이 오셔서 참 의식도 가물가물한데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라고 어, 천국 가실 것을 권면을 했습니다. 근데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그 말씀을 따르고 죽기 직전에 아멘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그가 죽었을 때 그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어쩔 수 없이 구원의 원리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런 아슬아슬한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믿음에 기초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실천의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까지 하는 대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죠. 이런 것을 단 하나도 실천하지 못하고 그냥 구원만 받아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고 그가 천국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로 아슬아슬한 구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은 바로 하나님 자녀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인내에 기초한 바로 말씀과 믿음의 삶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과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실천의 삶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늘에 속한 자가 유일하게 세상에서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삶인 것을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그런 귀한 삶만을 이 땅에서 살아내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 자녀된 참다운 삶, 성도로서의 삶, 인내와 믿음과 말씀에 의지한 그런 귀한 삶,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실천의 삶만을 이 땅에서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그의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